오케이, 너무 좋았다. 한 팀 더 있다.
아니야.
와, 씨, 놀랄 뻔. 와,
맞아.
이리 와. 야, 이거 빨리 가. 이거 살리자마자 피 빨고 가야 되겠는데?
예, 바로 가요.
차 살아있는 거 있냐 우리?
차 살아있는 거 없어요. 아,
아, 망했는데 이러면.
어, 있어, 있어.
예.
이 쿠페네.
쿠페야? 그럼 한 명 뛰어야 되네. 아.
예.
아, 제가 뛸게요. 제가 뛸게요.
아니야, 아니야.
아니,
아니,
또 걸렸어요. 그냥 가요, 그냥 가요, 그냥 가요, 이거. 둘이 가, 둘이 가.
아니.
아이씨, 안 되겠다. 아, 뛰고 있었는데.